네, 안녕하세요. 쟤는 뭔데 저렇게 화장하고 나오니 싶으시죠? 저도 상당히 후회됩니다. 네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청심환을 좀 안 먹고 와가지고 좀 상당히 많이 떨려가지고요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여자친구가 옆에 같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께 옆모습으로 인사드리는 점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자기야, 인사해야지. 네, 안녕하세요. 네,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게 남은 시간은 5분 남짓입니다. 지금 쓸데없는 말을 하는데 30초가 지났기 때문에 네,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TV 재밌는 거 뭐 하나? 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연애 강사 태쌤이라고 합니다. 여자친구하고 대화할 때 많이 다투신다고요? 여자친구하고 대화하실 때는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미친 거 아니야? 헐 대박. 그래서 여자친구는 남을 헐뜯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시작할 것입니다. 그때 같이 그 사람을 헐뜯듯이 미친 거 아니야 라는 말과 함께 뭔가 이야기가 진행되어 나갈 때 헐 대박, 그리고 다음 이야기로 진행되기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만 기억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연애 생활은 행복하실 겁니다. 이상 여러분들의 연애 강사 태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저렇게 하는 거구나. 기억하자. 미친 거 아니야? 헐 대박. 그래서 다시 미친 거 아니야? 헐 대박. 그래서 여보, 여보, 나 오늘 미친 거 아니야? 뭐라고? 응? 아니야. 나 오다가 넘어졌어. 헐 대박. 내가 넘어진 게 왜 대박이야? 아니, 그게 아니라 나 걷기가 너무 힘든데 어떡하지? 그래서 여보, 오늘 왜 그래? 자기야, 내가 TV를 봤는데 어떤 이상한 놈이 나와가지고 여자친구하고 얘기할 때는 미친 거 아니야? 헐 대박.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만 얘기하면 된다고 했거든. 그래서 내가 그것 때문에 그랬던 거야. 알겠어. 여보, 오늘 뭐 특별한 일 없었어? 나 오늘 가게에서 진상 손님 만났어. 미친 거 아니야? 그 손님? 아니, 남자친구 있는데 계속 자기 스타일이라고 번호 달라고 하는 거야. 헐 대박. 근데 키도 좀 크고 잘생겨서 번호 알려줬어. 그 뭐? 우리 여기 싸우려고 나온 게 아니잖아. 아, 그지? 우리 싸우려고 나온 게 아니지. 우리 여기 계신 심사위원분들하고 다른 모든 분들한테 우리 6년 동안 연애하면서 워낙 많이 다퉈서 그것 때문에 안 싸우려고 개선하려고 나온 거잖아. 우리 아까 식당에서도 한번 싸웠었잖아. 네가 얘기해. 자기 아까 나 풀었는데 왜 그래? 아니, 네가 얘기하라고. 아니, 나 이 황금마우스 오디션 와야 돼가지고 아, 빨리 밥 먹고 가자 얘기하는데 네가 계속 사진에 미쳐 있어가지고 막 이거 한 장만 더 찍자, 옆으로 나와봐 그림자 진다 계속 이렇게 했잖아. 황금마우스야 나야?
황금 마우스야 나야가 아니라 난 네가 중요하지. 근데 내 말은 상대방을 배려해서 뭔가 좀 이런 중요한 자리가 있을 때는 좀 빨리빨리 해줄 수 없냐는 얘기지. 나도 너랑 같이 살면서 진짜 짜증나. 뭐가 짜증나는데? 나 이번 기회에 다 고칠게. 네가 얘기하는 거 진짜 이 자리에서 개선할게. 너 밤마다 나 몰래 컴퓨터 앞에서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미안해. 네, 이상입니다.